일일이 지적하고 현장 책임자들을 강하게 질타했다고 북한 매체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김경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철저히 관철할 일념을 안고 언제 콘크리트 타입과 오랑천 사후발전소 백혈구 건설을 힘들다고 청했습니다.
함경북도에 짓고 있는 어랑촌 발전소입니다. 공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 전력 수급은 한시가 급한데 공사는 십칠 년째 지지부진입니다.
지금 우리 건설자들이 열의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마중한 일꾼들에게
이곳을 전격 방문한 김정은 국무위원장. 경제 책임자들이 최근 몇 년 사이 현장에 온 적이 없다는 보고를 받고는 내각과 당 간부들이 무책임하고 무능하다며 격노했습니다.
어랑천 발전소를 건설할 때 대한 위대한 수령님의 지시가 계실 때로부터 대책을 반영한 보고서가 없기 때문에 벼르고 벼르다 오늘 직접 나와 보았는데 말이 안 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온포 휴양소에는 인민건건인들이 휴양소 건너편에 현대적으로 건설해 온천 치료 욕조가 어지럽고 침침하고 비위생적이라고, 최근에 잘 꾸려진 양호장들의 물고기 수조보다도 못하다고.
온천이 유명한 온포 휴양소에서도 질책을 이어갔습니다. 김 위원장은 이렇게 함경북도 경제 현장 여덟 곳을 돌았습니다.
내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정진 가방 공장을
노동신문은 평소의 두 배 분량인 십이 면을 발행해 소식을 자세히 전했고 조선중앙티비도 관련 내용을 한 시간 넘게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정권 수립일인 구구절이 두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경제를 챙기는 지도자란 이미지를 내세우고 실제 성과를 독려하기 위한 의도로 풀이됩니다.
경제건설에 대한 본인의 의지를 북한 주민들에게 강조도 하고 한번 다녀가면 아무래도 이제 발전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 거지.
신의주에 이어 북중 접경 지역인 함경북도로 시찰을 이어간 것은 향후 북중 경협을 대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진입니다.
태백 특수학교 성폭력 사건과 관련해 강원도 내 장애학생 부모들이 도교육청을 항의 방문해 허술한 특수학교 관리 문제 등을 질타했습니다. 여객 감소 등의 원인으로 강원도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여객선 항로가 휴업을 되풀이하고 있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한 플라이 강원이 세 번째 면허 신청에 나섰지만 반달 반이 넘도록 심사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태백 특수학교 교사 제자 성폭행 의혹과 관련해 도내 장애 학생의 부모들이 강원도 교육청을 찾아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한 부모는 도교육청의 교육 정책인 모두를 위한 교육에서 장애 학생을 빼라며 오열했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애 학생을 자녀로 둔 학부모 사십여 명이 강원도 교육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학교와 재단에 대한 철저한 감사와 책임자 처벌, 학교 사각지대 내 감시 카메라 설치, 장애 학생을 위한 교육 보조원 배치 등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강력 처벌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학부모들의 불만은 민병희 교육감을 만난 자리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큰 문제가 저는 있지 않았다고 보고요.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런 것이 더 일어나지 않, 않도록 만전을 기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교육감님이 지금 이런 상황, 상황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별 문제가 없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사태 파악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학부모들은 폭언과 무시 등 장애 학생들에 대한 인권 침해가 다른 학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다며 오열했습니다.
선생님은 열심히 하고 계시다. 이 얘기를 교육청에 와서까지 교육감님 입에서 듣는다는 것이 굉장히 음, 절망적입니다.
교육청의 허술한 관리 체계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해당 학교는 경찰에는 구 일, 교육청에는 다음 날 아침에야 이 사건을 알렸습니다. 도교육청은 하루가 더 지난 십일 일에야 조사반을 파견했습니다. 특히 해당 교사는 특수교사 자격이 없는 무자격자로 자격 확보를 위한 오 년의 유예 기간이 올해 이월 말 끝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도교육청은 해임 요구 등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아 사태를 키웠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도교육청은 이번 주 해당 학교에 대한 종합감사를 실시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재경입니다.
어제 케이비에스가 보도한 올림픽 조형물 의혹이 대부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이름만 빌린 조형업자가 지역 건축사와 짜고 십억 원을 타낼 수 있었던 것은 강릉시 공무원이 심사위원 예비 명단을 제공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유월 강릉시 공무원들이 조형물 심사위원을 추첨하는 장면입니다. 공정성을 기울이려 심사위원 세 배수 중 다시 추첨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연출에 불과합니다. 조형물 심사에 관여한 한 공무원이 심사위원 위촉을 요청하는 공문을 어느 어느 대학에 보냈는지 지역 건축사에 몰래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해당 건축사와 내통한 공모 작가는 공문이 보내진 대학 교수들에게 미리 연락을 돌려 심사위원을 맡아달라고 부탁한 뒤 일일이 자신의 컨셉트도 사전에 알렸습니다.
도판만 보고 다 그게 익명으로 다 하게끔 돼 있는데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개입이 항상 그런 게 있죠.
심사 당일 아무리 작가 이름을 가려도 최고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강릉시는 어느 교수가 사전에 연락을 주고받았는지까지 알 수 없었다며 한 발 뺍니다.
미대 조각하는 데가 범위가 좁으니까 그 사람들이 인맥을 이렇게 가져온 거죠. 그 당시 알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게.
이들은 비전문가 심사위원에게도 매수를 위해 오백만 원을 건넸던 것으로 검찰에서 밝혀졌습니다. 검찰은 작가와 건축사 두 명을 구속하고 돈을 받은 철도시설공단 전 간부까지 기소했습니다. 또한 강릉시 고위 공무원에 대해서는 공무상 기밀 누설 부분에 대해 추가 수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한 플라이 강원이 세 번째 면허 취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양양공항 활성화를 위해서는 플라이 강원의 취항이 급선무지만 국토교통부는 면허 심사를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 최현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비 삼천오백육십칠억 원이 투자돼 개항 십육 년째를 맞고 있는 양양국제공항. 하지만 현재 취항 중인 노선은 국내외 여섯 개 노선이 전부입니다. 반쪽 공항에 불과합니다. 공항 활성화를 위해 강원도가 양양공항을 모기지로 한 플라이강원의 면허 발급에 사활을 거는 이유입니다. 이번이 세 번째 도전입니다. 플라이강원의 자본금은 삼백억 원으로 강화된 면허 기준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자본금하고 항공기, 그다음에 모계 확보를 위해서 예, 이제 모든 걸 다 준비가 완료됐고, 예, 양양공항 활성화를 위해서는 국토부가 조기에 면허 발급을.
하지만 국토교통부는 올해 오월 삼십일 면허 신청 이후 한 달 반이 넘었는데도 심사 일정조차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양대책위는 이달 이십삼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항의 집회를 열고 조기 면허 발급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현재 국토교통부에 신규 면허를 신청하려는 항공사는 대구에어와 호남에어 등 다섯 곳에 달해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도전하는 플라이강원의 신규 항공사 면허 발급이 이번에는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현서입니다.
강원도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삼척 신기가 삼십육 점 육 도를 기록했고 강릉도 삼십육 점 삼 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지역에서 찜통더위가 이어졌습니다. 강릉과 양양 등 동해안에선 오늘 밤도 기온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열대야 현상이 엿새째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번 폭염으로 강원도에서는 양계농가 네 곳, 닭 만 사천 마리 등 모두 만 사천여든네 마리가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고 열사병 등 온열질환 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이십 대 후반기 국회 상임위가 결정됐습니다. 송기헌 의원은 법제사법위원회 간사와 함께 여성가족위원회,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을 겸하며 이철규 의원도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과 예산결산위원회 등 세 개 위원회에 배정됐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기획재정위원회와 예결위를 동시에 맡게 됐으며 염동열 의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양수 의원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김진태 국회 정무위, 김기선 산자위, 황영철 국방위 등으로 상임위가 결정됐습니다.
폐광지역 경제 회생을 위해 강원랜드가 설립됐지만 양질의 일자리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대한석탄공사 산하 광업소들도 인력 감축 절차를 밟고 있어 폐광지의 위기감이 더욱 큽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침체된 폐광지 경기에 새바람을 일으키겠다며 설립된 강원랜드. 지난 이십 년 동안 폐광지역 주민 삼천사백여 명을 고용했다고 자평하지만 내실을 들여다보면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폐광지역 출신 고용의 절반 가까이가 협력업체 소속으로 지역 주민들의 눈높이에 부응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협력업체 직원들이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고 나섰지만 팔 개월째 별다른 진전이 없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자회사나 사회, 사회적 기업은 또 다른, 또 다른 그 비정규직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하지 않고 직접 고용을 지금 주장하고.
하이원 엔터테인먼트 등 강원랜드 자회사, 본격적으로 운영도 되기 전에 청산 절차를 받거나 개장도 못하면서 기대했던 고용 효과는 없습니다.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던 대한석탄공사 광업소들도 인력을 줄이면서 더 이상 일자리 창출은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성 지역 주민들은 철암과 같은 그런 이제 그 현상이 올까봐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죠.
위기감이 커지고 있지만 정부나 자치단체는 손을 놓고 있습니다.
지금을 돌이켜보면 그 폐광지역이 전혀 바뀐 게 없다. 어, 옛날에는 이제 광산을 그 보고 살았다면 지금은 강원랜드만 보-, 이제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강원랜드가 설립된 이후 이십 년 동안 폐광지에 일조 구천억 원이 풀렸지만 일자리는 줄어들고 폐광지역의 위기감은 여전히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강원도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여객선 항로가 최근 휴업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여객 감소가 주된 원인이라는데 항로 유지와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강규혁 기자입니다.
울릉도로 떠났어야 할 여객선들이 항구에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과 함께 본격적인 피서철이 시작됐지만 여객선사의 휴업 결정에 강릉항 터미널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묵호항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여객선들도 이달 초 이 주 동안 선사의 휴업으로 운항하지 못했습니다.
배가 이제 다닐 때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 배가 이제 한 보름 동안 와서 좀 손님이 좀 뜸했어요. 사진 안 해도 그래도 사람 왔다 갔다 하면 저 좋잖아요.
연료비 상승과 여객 부족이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수도권 관광객의 접근성이 나아졌지만 여객 증가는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경북 후포 울릉항로가 새로 취항하면서 충청권 관광객마저 크게 줄었습니다.
이달 말 극성수기 예약률도 기대에 못 미칩니다.
전년도보다 예약 상황이 썩 좋지만은 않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저희 나름대로 영업력을 좀 극대화해서 여객이 좀 더 늘 수 있도록.
안정적인 항로 운영을 위해 지역 관광 활성화를 전제로 선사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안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운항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일부 항로의 조정 필요성도 제기됩니다. 양양 울릉 간 신규 항로 개설까지 검토되는 가운데 접근성만 강조한 단순한 전략으로는 차별화된 관광 항로 운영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
춘천지검 강릉지청은 측량업체 대표 네 명과 강릉시청 공무원 다섯 명 등 모두 아홉 명을 건설기술진흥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측량업체 대표들은 이천십사 년부터 예순여섯 차례에 걸쳐 강릉시와 산하기관이 발주한 측량 용역을 수주받은 뒤 자격이 없는 설계서 작성 등의 업무까지 수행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강원건설 노동조합은 오늘 강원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건설 현장 임금 체납방지 시스템인 강원대금 알림이의 즉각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건설 현장 체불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올해 일월부터 강원도 내 체불 방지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아직까지 시행이 되지 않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와 함께 화천군청에서 발주한 상수도 공사에서도 일억 오천만 원의 임금 체불이 발생해 내일부터 화천군청 앞에서 천막 농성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청량리역에서 정동진까지만 운행하던 무궁화호 열차가 내일부터 강릉역까지 연장 운행합니다. 철도공사는 강릉선 케이티엑스 공사로 이천십사 년부터 운행이 중단됐던 강릉과 정동진 구간에 내일부터 무궁화호 열차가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청량리 구간의 태백선과 부전까지 영동선 무궁화호 열차가 하루 스무 차례 운행해 동해 태백 지역의 접근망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속초의 유명 닭강정 점포인 만석 닭강정이 식품위생 기준을 위반한 사실이 보건당국에 적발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청결하지 않은 상태로 조시, 조리시설을 운영한 만석닭강정을 포함해 스물세 개 업소를 적발해 행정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식육 가공업에 등록한 주식회사 만석닭강정도 휴무 중인 종업원이 위생교육에 참석한 것으로 기재했다가 적발됐다고 식약처는 덧붙였습니다. 도로사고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방제 시스템이 개발됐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최근 스마트 상황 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 시스템은 도내 고속도로와 국도, 터널 등 도로에 설치된 씨씨티비 사백여 개가 연결돼 있습니다. 도소방본부는 이 시스템을 통해 도로나 터널에서 사-, 발생하는 사건, 사고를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은 이달 이십일까지 물놀이 사고 우려가 높은 연안을 중심으로 안전시설물 설치 여부 등을 점검하고 미흡한 곳은 관할 자치단체에 보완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별 해양경찰서와 파출소 등의 안전순찰을 강화하도록 했습니다. 지난해 칠월과 팔월 동해안에서는 물놀이 사고로 모두 일곱 명이 숨졌고 사고 유형별로는 부주의가 네 명, 너울성 파도 두 명, 음주 한 명 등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